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부산에서 열리는 드림 콘서트 트롯 최종 라인업이 모두 확정 발표되면서 2023년 드림 콘서트 참여하는 가수는 작년 2022년보다 20여 명이 많은 52명으로 최종 라인업 완성했습니다. 앞서 공개된 1차 라인업에는 장구의 신 박서진을 비롯해 원조 낭만 가객 최백호, 트로트 여신 송다인 등을 비롯 진성, 영탁, 김희재, 한혜진, 김호중, 양지은, 정동원 등이 이름을 올려 트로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2차 라인업에는 트로트 요정 전유진, 태권도 트로트 나태주, 트로트 특전사 박군, 감성 거인 황민호, 리틀싸이 황민우, 트로트 다람쥐 강혜연, 노래하는 똑순이 김민희, 트로트 프린스 양지원, 독보적인 매력 조명섭, 러블리 목소리 홍자, 미스정 정다경, 트로트의 다비인 형 금잔디, 명품 보이스 김용임까지 이름을 올렸습니다. 1, 2차에 이어 오늘 마지막 3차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최종 명단에 누가 올렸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인원이 상당히 많고 특히 미스 미스터 트롯 출신 가수가 유독 눈에 많이 들어옵니다. 먼저 미스트롯 출신 중에는 정미애, 윤태화, 별사랑, 은가은, 황우림, 허찬미, 강에슬 등 7명이 포함되었고 미스터트롯 출신 중에는 신인선, 영기, 고정우, 이하준, 이대원, 박세욱, 강재수, 장송호, 승리, 남승민 등 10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조정민, 윙크, 서지오, 풍금, 하이량, 윤서령, 오유진, 소유미, 신미래, 금윤아, 이수호, 현진우 등 29명이 3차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총 52명 출연자 대다수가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로 라인업이 구성되었습니다. 트로트의 동세대 교체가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대선배 최백호, 진성, 김용임 가수 등 대선배 가수는 3명만 포함되었으며 지난해 나란히 출연하여 자리를 빛내주었던 남진 설운도 레전드 가수는 모두 이번 라인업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드림 콘서트 지난해 처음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개최돼 경상고 트로트 스타 30팀이 모여 축제를 즐겼는데요. 사전 티켓 오픈 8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경도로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트로트계 선후배 스타들이 한 무대에 올라 트로트 연합 대형 콘서트로 자리매김한 트롯 콘서트 트롯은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성공 기원을 담아 부산에서 오는 5월 28일 개최됩니다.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